내일 열심히 집중하세요. 내일에 집중하고 내 성과 쌓는 데에 분명히 집중을 하셔야 되는 운때를 가지셨지, 괜히 남의 일 오지랖 부리다가는 괜히 좋은 일 했다가 나쁜 소리만 듣고 마음에 상처받고 마음의 문을 꼭 닫고 집안에 칩거하게 될 수 있으니까 남 신경 쓰지 마시고 내일이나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는 해운년이 분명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직장에 대한 좀 이변동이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게 큰 이동이라기보다는 이제 안녕하세요 여러분, 곤지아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호랑이띠 분들 이제 좀 운세를 한번 볼 건데, 자, 98년생이죠.
네. 네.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모든 띠가 다 이렇다 하는 거는 아니에요. 모든 이제 범띠가 다 이렇다 하는 건 아니고 대략적인 특징을 좀 말씀드리는 거니까 간단하게만 참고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 이제 사람마다 다 가진 운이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어요.
네. 좋습니다. 네.
참고 좀 해주시고, 자, 우리 범띠들 천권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자기 권세를 누리고 살아야 되는 띠인데, 범띠들 그래서 강인해요. 강인하고 또 범이 뭐예요? 무리 생활 안 해요. 혼자 생활하는 또 동물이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부분도 있고 타협 잘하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뭐 자기가 사업을 한다 하면은 뭐 맹점이 될 수도 있으나 뭐 사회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한다 하면 좀 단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2024년도에는 요거 좀 보완을 하셨으면 모든 범띠분들 좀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바로 들어가 볼게요.
네.
98년 무인생, 이제 27 되시는 거죠.
네. 네.
27 되시는데 우리나라에 9수 있다 그러잖아요.
네.
9수 있다고는 하는데 사실상 7수가 있거든요.
네.
7에 대박 아니면 쪽박이라고 해요.
네.
그런데 우리 무인생 범띠 언니 오빠들 7수라고 해서 나쁘진 않아요.
네.
나쁘진 않은데 조심해야 될 거, 귀 쫑긋 잘 들어주세요.
네. 네.
조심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사람, 친구 배신당해.
네. 네.
어떻게? 사람 믿으면 안 돼. 얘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그거 고지봇대로 믿으면 안 돼. 내 판단이 아닌데 이 친구가 이렇게 말했는데 진짜 그런가?
네. 네.
이랬다가는 내 인맥 다 끊기는 수가 있으니 정말 정말 조심 많이 하고 지나가셔야 되는 해운년이고, 그리고 나의 연인이라던가 이런 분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정말 신뢰와 믿음으로 가셔야 헤어지지 않고 사랑을 유지할 수 있는 해운년이니까 좀 참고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 참고를 좀 꼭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 직장 생활을 또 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거고 졸업을 앞두거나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뭐 졸업을 앞두고 내가 취업을 준비를 한다거나 또 뭐 합격 시험을 본다거나 이런 분들 좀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해운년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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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24년도 갑진년에는 나쁘진 않아요.
네. 네.
내가 열심히만 한다면 성과가 또 들어오는 해운년이다 보니까 너무 염려 마시고 그대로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네.
86년 이제 내년에 39대.
네.
39대 또 후년이면은 40살이야. 어떻게 속상하지 마시고 39 나쁘진 않아요.
네.
나쁘진 않은데 오지랖 되게 부리지 마셔. 오지랖 부렸다가는 괜히 내가 좋은 마음으로 한 건데 너 왜 괜히 껴서 이렇게 해? 너 왜 괜히 참견해? 이런 소리 들어요.
네.
큰일 나요.
네.
큰일 나니까 그러지 마시고 내일 열심히 집중하세요. 내일에 집중하고 내 성과 쌓는 데에 분명히 집중을 하셔야 되는 운때를 가지셨지, 괜히 남의 일 오지랖 부리다가는 괜히 좋은 일 했다가 나쁜 소리만 듣고 마음에 상처받고 마음의 문을 꼭 닫고 집안에 칩거하게 될 수 있으니까 남 신경 쓰지 마시고 내일이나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는 해운년이 분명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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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리고 직장에 대한 좀 이변동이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게 큰 이동이라기보다는 이제 내부의 뭐 부서 이동이라던가 내 분야 이동이라던가 요런 거 있잖아.
네. 네.
뭐 내가 뭐 A 부서에 있었으면은 뭐 마케팅에 있었으면은 뭐 컨텐츠 뭐 창작 요런 데로 막 옮긴다거나 요런 거 있죠.
음. 네.
그런 좀 부서 이동이라던가 요런 이동이 좀 보여지기 때문에 이동 잘 하셔서 자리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본인 자리 잘 잡으셔야 돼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네. 좋습니다.
그리고 뭐 투자라던가 이런 거는 하셔도 돼요.
네.
하셔도 돼요.
네.
자, 그리고 바로 넘어가서 74년생.
74년생이죠. 네.
사실상 작년 올해 좀 막혀있다 싶었던 분들이 좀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갑인생 범띠분들 이제 2024년까지 하반기까지는 아, 조금 덜 풀리네, 이맘때 되면 될 줄 알았는데 덜 되네, 이런 생각이 좀 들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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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상반기가 되면 그나마 좀 나아진다 라는 생각이 좀 들 수 있으니까 하반기만 좀 찬찬히 지나가시면 될 것 같고, 금전 때문에 집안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네. 음.
밖에서 생기는 갈등이 아니라, 여보 우리 금전 이렇게 써서 뭐 집이라도 살까? 아니면 투자 이렇게 할까? 뭐 누구 줄까?
네.
이렇게 했다가 이쪽에서는 아니 왜 그거를 그렇게 갖고 있으면 되지?
네.
이런 말이 나와서 금전 때문에 좀 삐걱거리고 다투는 일이 생기고 이럴 수 있는데, 이분들 제가 당부드릴게요.
네. 네.
금전 운용 하시면 안 돼요.
음.
조금 참아주세요.
네.
내년까지 좀 참았다가 금전 운용을 하시고 새로운 도모를 하시고 투자를 하셔야지, 자칫 잘못했다가는 좀 낭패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이것밖에 안 되네, 더 떨어지네, 막 이런 소리 나올 수 있으니까 괜히 말리는 사람 말을 좀 들어줘라.
네. 음.
말리는 사람 말을 좀 들어줘라. 이렇게 좀 짚고 갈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건강, 뭐 질병이 생긴다기보다는 운전하다가 사고 날 수 있어요.
네. 네. 네.
갑자기 꽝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네.
나는 가만히 있는데 옆에서 막 칼치기 하고 막 이럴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되니까 운전하실 때 좀 조심하시고 먼 길 가실 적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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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임인생 범띠분들, 임인생 참 범이 산에서 이 산도 갔다가 저 산도 갔다가 하는, 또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또 사냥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하는 또 범인데, 임인생 범띠분들 그래서 고비고비 참 많이 넘어오신 분들 많을 거예요.
네. 네. 네.
임인생 범띠들 세. 띠 자체가 세.
네.
띠가 세. 내 팔자 왜 이러나 하지마. 일단 띠부터 세.
네.
엄마 아빠들은 일단 띠부터 세니까 내 팔자 왜 이러나 하지 마시고 일단 2024년도 우리 갑진년부터는 그나마 괜찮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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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나마 괜찮아. 근데 이분들은 뭐가 중요하냐면 내가 뭐가 잘 된다기보다는 주변에서 좋은 소식이 좀 많이 들려.
음.
내 자손들이 갑자기 뭐 번성을 하고 내 뭐 형제자매들이 잘 돼서 이렇게 해가지고 나 이거 돈 들어왔으니까 어디 한번 여행이라도 같이 가자 뭐 이런 거라던가 주변에서 나를 좀 이렇게 떠받들어주는 좀 운세가 들어오다 보니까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도모한다기보다는 주변을 좀 널리 널리 바라보고 좀 주변을 한 번 더 신경 써주시고 적당히 좀 베풀고 가다 보면 도움을 좀 앞으로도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운세가 2024년도부터 들어오기 때문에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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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진짜 집안에 좀 부귀와 영화가 들어오는 수인데 자손들이라던가 뭐 이렇게 잘 되고 갑자기 뭐 땅이 우리 뭐 조상 땅 받았던 게 갑자기 뭐 그린벨트가 풀리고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갑자기 횡재수, 뭐 재수 이런 게 좀 들어오는 해운년이다 보니까 좀 눈여겨보시고 숨겨진 재물이 없나, 나한테 좀 득이 될 사람이 없나 이렇게 잘 살펴보시고 지나가시면 올해 운년에는 좀 많은 도움을 받고 많은 좀 횡재를 얻을 수 있는 해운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호랑이띠 분들에 대해서 알아봤고, 궁금한 게 많으시다면은 사실은 좀 더 구체적으로 보고 싶다면 이제 저는 점사를 한번 보는 것도 추천, 지극히 신년운세는 뭐 저도 보니까요.
저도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아, 그럼요. 아, 그럼요.
한 번씩 보는 거 추천드리고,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한 번씩. 저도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3대가 부자 되세요. 안녕!